보청기는 한 번 착용하고 끝이 아니라 청각 전문가와 함께하는 지속적인 재활 과정이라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브랜드마다 소리나 생김새가 조금씩 다르기에 자신에게 맞는 보청기 브랜드를 찾아야 하고요. 청력 상태에 따라 청각 전문가에게 한쪽 또는 양이 착용 중 어떤 것이 좋은지 진단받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착용자의 청력에 따라 정밀하게 피팅 가능한 전문 청능사를 만나는 겁니다. 보청기는 주파수별로 나누어 피팅합니다. 만약 경력과 전문성이 없는 청능사에게 받게 된다면 청력 손실이 적어 피팅이 필요 없는 부분을 건드리는 등 보청기 불만족으로 이어지게 되는 피팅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안산오티콘 보청기는 청각학 석사의 이십 년 경력의 전문 청능사 원장님께서 직접 상담 및 피팅을 주관하니 피팅 고민이 있다면 부담 없이 저희 센터를 찾아주세요.